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20장 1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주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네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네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었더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태풍은 잘 지나갔고 또 새로운 날 추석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처럼 똑같은 실수를 또 한번 반복합니다. 이번에는 그랄 땅으로 갔는데요. 아내 사라를 그때처럼 똑같이 또 누이라고 사람들에게 속여서 소개를 합니다. 그러자 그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라를 아내 삼으려고 이제 데려가 버렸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나타나서 그 여인은 남편이 있는 자다. 그 여인 때문에 너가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러자 아비멜렉이 그러죠. 누이라고 그랬다. 그래서 데려온 것입니다. 5절에 내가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의인을 멸하시려 하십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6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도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그렇게 한 것을 다 안다. 그래서 그 첫 밤에 그 여인을 범하지 않도록, 그 여인에게 동침하지 않도록 내가 너를 막아준 것이다. 너가 범죄하지 않도록 내가 너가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내가 막아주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참 대조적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고 이 아비멜렉은 이방인이죠. 믿지 않는 사람인데 두 사람의 모습을 보면 참 대조적입니다. 아브라함은 여전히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있는 모습. 하지만 아비멜렉은 온전한 마음, 정말 자기가 깨끗한 손으로 했다라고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말하는 모습을 보면 참 대조적인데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제 아비멜렉에게 말을 합니다. 왜 그랬냐? 왜 누이라고 속였냐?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11절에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사라를 빼앗고 자기를 죽일까봐 그랬다. 그리고 이 사라도 실제로 나의 이복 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이방인 아비멜렉은 하나님께서 범죄하지 않도록 지켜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것이다. 이 믿음이 없었던 거죠. 그냥 두려워서 사람들이 나를 해칠까봐 누이라고 속이는 아주 쉬운 방법, 또 참으로 참 어리석은 방법, 정말 믿음이 가지 않는, 정말 남편으로서 믿고 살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는 것 볼 수 있습니다. 혹시 나도 아브라함처럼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지 않는지, 내가 이런 아브라함 같이 믿음이 약한 부분은 없는지, 어떤 부분에서는 이 믿음이 자꾸 흔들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은 없는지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추석을 앞두고 있는데 하나님 혹시나 또 내가 또 다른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지 않는지, 또 내 믿음이 약한 부분 없는지 하나님 깨닫게 해주셔서 그 믿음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이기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족한 아브라함, 정말 어떻게 보면 좀 부족해 보이는 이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세워주십니다. 7절에 아비멜렉에게 뭐라고 하냐면 그가 선지자다. 그가 너를 위해 기도할 것이고 그러면 네가 살 것이다. 그 만약에 네가 사라를 돌려보내지 않으면 너는 죽게 될 것이고 너에 속한 모든 자들이 다 죽음을 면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강하고 강하게 경고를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아브라함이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죠. 그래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셨습니다. 사실 아브라함 때문에 그 아비멜렉이 건진받은 게 아니죠. 하나님이 이 아비멜렉을 지켜주셨다 분명히 말씀하셨지만 이 아브라함을 그 사람들 앞에서 세워준 것입니다. 정말 부족하지만 아브라함이 뭐라고, 아브라함이 뭐 기도한다고 그 기도 때문에 살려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살려주시려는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사람들 앞에 이 아브라함을 세워주시기 위하여 이 아브라함이 너를 위해서 기도하면 그때 네가 살 거다 이렇게 세워주신 것이죠. 실제로 기도함으로 그들의 태를 닫았던 걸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했는데요. 우리에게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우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이 세워주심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고 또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괜히 내가 우쭐대고 교만하지 않고 또 섬기고 낮아지는 모습으로 명절을 보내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 하나님 덕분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또 이 명절을 앞둔 오늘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나도 혹시 같은 실수를 계속 범하고 있는 부분 없는지, 아직도 믿음이 연약한 곳은 없는지 하나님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 덕분에 하나님이 세워주셔서 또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 지금까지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그 은혜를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명절 앞두고 또 안전하게 우리 교우들이 명절 잘 보낼 수 있도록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또 수요일입니다. 선교사님들 위해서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명절에 참 외롭습니다. 그들에게 기도하고 또 축복하고 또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정말 많은 열매 맺도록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려 합니다. 아브라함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애굽에 가서 그 혼이 났는데 또 그랄에 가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똑같이 아내를 빼앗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반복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부분이 특별히 특별히 어느 부분에 믿음이 약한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믿음을 하나님 가지게 하시며 똑같은 실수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정말 사람들이 보기에 믿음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하나님이 세워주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실수했지만 하나님이 그의 면을 세워주셨습니다. 우리도 지금 이렇게 인정받고 정말 살고 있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쭐대지 않고 늘 겸손히 또 낮은 자세로 사람을 섬기고 하나님께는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추석 명절 앞두고 있습니다. 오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선교사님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명절에 제일 외롭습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또 축복하여 주셔서 그들이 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또 열매가 가득한 선교 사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